우리가 함께 그 차를 타고 이렇게 지나가면 함께 들커덩거리고 함께 터널을 지나고 그리고 함께 때로는 빗속을 들어가고 같이 휴게소에 섭니다. 그죠? 그리고 햇살이 내리쬐면 햇살도 같이 맞고 푸른 하늘도 우리가 같이 봅니다. 그리고 함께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이건 따로가 있을 수 없습니다. 네가 먼저 가고 내가 늦게 가고 그게 있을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는 우리를 함께 부르셨습니다. 이 함께라는 이 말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함께 홍해를 건넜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고 그리고 함께 갈증이 왔고 함께 싸웠고 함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보호를 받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함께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여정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 출애굽을 하는 그 순간부터 이스라엘은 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들을 세부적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어떤 사람은 미디안 출신이에요. 갈렙 같은 사람은 겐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은 에서의 후손이에요. 어떤 사람은 이스마엘의 후손이에요. 어떤 사람은 저 근거도 알 수 없는 이방인이에요. 어떤 사람은 애굽 사람이에요. 그들을 하나님은 모두 뭉쳐서 이스라엘이라고 명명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끄셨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다는 얘기는 모두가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의 출신도 그들의 상태도 그들의 과거도 하나님 앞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아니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clears throat> 외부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와, 이 사람 진짜 고집 세다. 아니면 와, 이 사람 진짜 말 많다. 와, 이 사람은 진짜 짜증나도록 잘난 척한다. 야, 이 사람은 정말 엉뚱한 구석이 있네. 야, 이 사람은 정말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네. 야, 이 사람은 거짓말을 진짜 많이 하는구나. 근데 여러분, 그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서 아, 이 사람은 고집을 세기 때문에 내가 좀 밀어놔야 되고, 이 사람은 잘난 척하기 때문에 내가 좀 싫어해야 되고, 이 사람은 엉뚱한 구석이 있기 때문에 나는 평생 안 만나야 되고, 이 사람은 거짓말하기 때문에 나와 원수가 되어져야 되고, 여러분, 그것이 아니고 돌아오면서 저는 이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만약에 캄캄한 밤중에, 그 비 오는 날 밤중에 내가 공동묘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고집 부리는 이 사람이, 잘난 척하는 이 사람이, 엉뚱한 이 사람이, 분별력이 없는 이 사람이, 거짓말하는 이 사람이 나에게 위로가 될까 위로가 되지 않을까를 생각하면 그 사람 전부 다 나에게 위로가 돼요. 그 사람이 내 곁에 없으면 나는 그 순간 그 공동묘지를 지나면서 그 밤중에 나는 뒷목을 잡아야 돼요. 내 몸이 마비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있어서 내가 만약에 그곳을 지나갈 수 있다 그러면 나는 이 사람을 평생 나에게서 멀리 해야 될 사람이 아니고 내 곁에 두어야 될 사람이라는 얘기죠. 우리의 인생에서 한 번이라도 나에게 도움이 될 사람 같으면 우리는 그와 함께 라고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광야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는 동안 그들 속에는 분쟁이 있습니다. 그죠? 그들 속에는 원망도 있었습니다. 그죠? 하나님에 대한 불평도 쏟아내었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 모든 백성들을 다 아우르고 함께 갔을 때, 저 여리고성에 갔을 때 여리고성의 그 기생 라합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당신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는 간담이 다 녹았습니다. 그들이 함께 했기 때문에 우리는 간담이 다 녹았습니다. 기생 라합이 간담이 다 녹았다는 그 말 속에는 뭐가 있느냐 하면 여리고성은 함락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미 그 속에 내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둬요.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두기 때문에 하나님 나에게 긍휼을 더하여 주십시오. 그러면서 우리는 순간순간 우리의 이웃을 법 아래에 둡니다. 그래서 나 자신에 대해서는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의 이웃에 대해서는 저러면 안 되는데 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저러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그 말 속에는 뭐냐면 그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내가 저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 당시는 율법 시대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 아래에서는 모두 다가 죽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모세는요, 금송아지를 깨뜨립니다. 그러고 난 뒤에 그 백성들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 백성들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말을 합니까? 하나님, 이 백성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이들을 주의 백성으로 여겨 주십시오. 내가 지금 그 백성들 때문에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는데 그들이 나의 고생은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는데 기적을 베푸셨는데 그것도 아랑곳하지 않고 잠시 남겨두었더니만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징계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 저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저들을 주님의 백성으로 여겨 주십시오. 율법 시대를 살아간 그 모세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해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출애굽기 34장 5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반포하실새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가시며 반포하시되 여호와로다, 여호와로다. 자기의 이름을 여러분 두 번이나 연속으로 지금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에게도 본인의 이름을 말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이삭에게도 야곱에게도 그 누구에게도 본인의 이름이 여호와라는 것을 한 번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던 하나님께서 저 호렙산에서 모세가 하나님 당신 누굽니까? 라고 했을 때 나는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는 스스로 두 번이나 지금 얘기합니다. 여호와로다, 여호와로다. 여러분, 자기 이름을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의미도 동시에 말씀합니다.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요. 본인의 성품을 얘기해요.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인내, 하나님의 인자함, 하나님의 진실함. 여러분, 이것이 지금 어디에서 선포되어지느냐 하면 그 죄를 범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이들을 주님의 백성으로 여겨 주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본인의 이름도 그 이름의 의미도 본인의 성품도 전부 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했다는 얘기는 모세를 배반했다는 얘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은혜와 긍휼과 자비와 인애를 보였을 때에 하나님은 바로 그곳에서 자신의 이름을 선포하고 자신의 이름의 의미, 자신의 성품을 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하시는 하나님. 오늘 미가서의 말씀처럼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는 분이시며 우리의 죄를 바다에 던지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우리를 밟으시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죄를 밟으시잖아요. 여러분, 나만의 죄가 아닙니다. 나의 죄, 이웃의 죄, 모두의 죄예요. 이 죄에 대하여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책망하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책망하십니다. 로마서 6장 14절 말씀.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우리는 은혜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웃의 죄를 주장을 해요. 잘난 체한다. 저 사람은 사기꾼 기질이 있다. 저 사람은 거짓말장이다. 저 사람은 인색하다. 그래서 저 사람은 돈밖에 모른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죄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간다는 얘기는 그리스도 예수의 그 모든 성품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람을 어떤 모습으로, 어떤 관점으로, 어떤 태도로 보느냐를 우리는 그대로 다 닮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어제 저녁 8시 40분 어제 일을 마치고 들어가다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자리에서 제가 카톡에 메모를 했습니다. 제가 또 요즘 잘 잊어버리는 것 같아가지고 잊어버리지 않고 그래서 떨면서 제가 카톡을 눌렀습니다. 그 추위에 너희가 은혜와 인애와 자비를 원한다면 나는 너희의 이웃에게도 은혜와 인애와 자비를 더할 것이다. 이것은 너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너희의 이웃에게 사랑과 긍휼을 베푼다면 나는 나에게 있는 사랑과 긍휼을 너희에게 더할 것이다. 이것이 오늘 우리 열방선교교회 성도들뿐만 아니고 사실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은혜와 인애와 자비를 원한다면 나는 너희의 이웃에게도 은혜와 인애와 자비를 더할 것이다. 이것은 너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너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너희 모두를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너희의 이웃에게 사랑과 긍휼을 베푼다면 나는 너희에게 나의 사랑과 나의 긍휼을 더할 것이다. 여러분, 이름값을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씀을 확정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법 아래에서 은혜 아래로 자리를 옮기셨습니다. 은혜 안에 들어와 있다는 얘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한 배를 타고 한 차를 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함께 전진하고 함께 도착합니다. 함께 승리하고 함께 먹고 함께 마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은혜 아래 세우라. 여러분, 내가 은혜 아래에 서 있으면 우리는요, 지나간 옛것이 생각나지 않습니다. 지나간 우리의 허물이 생각되어지지 않습니다. 지난 시간 내가 아무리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도 그곳에서는 무의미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 은혜 아래에 서 있으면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감격을 해요. 와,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이렇게 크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이렇게 위대하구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모든 사람을 그곳에 세워도 모자람이 없습니다. 바로 그곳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서기를 원하시는 곳이고 바로 그곳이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는 곳입니다. 여러분, 내 삶 가운데 하나님 나타나 주옵소서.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보여 주옵소서. 그것은 오늘 모세를 통해서 그 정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 힘들게 했던 그 백성들, 하나님을 배반한 것 같은 그 백성들, 자신을 배반한 것 같은 그 백성들, 그들이 법대로라면 다 징계를 받아야 되고 정죄를 받아야 되고 죽임을 당해야 되지만 하나님, 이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이들을 주님의 백성으로 여겨 주옵소서. 여러분, 그곳에 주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이유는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고스란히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늘의 것으로 충만케 하기를 원하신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바로 이와 같은 자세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너희가 은혜와 인애와 자비를 원한다면 나는 너희의 이웃에게도 은혜와 인애와 자비를 더할 것이다. 이것은 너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이웃에게 너희의 사랑과 긍휼을 베푼다면 나는 너희에게 나의 사랑과 긍휼을 더할 것이다. 2026년도 여러분 이 자세로 여러분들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를 탁 마치면은요, 오늘 예배 빨리 마칩니다. 지금 28분이니까 예배를 빨리 탁 마치면 여러분들 식사하시기 전에 다 자리에 일어나셔서 저 뒤에 식당 문 잠그세요. 자리에서 다 일어나셔서 모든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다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일일이 다 축복하십시오. 오늘만큼은 우리 남자 집사님, 여자 집사님, 권사님 악수하는 것까지 제가 허용합니다. 악수 한 번씩 하시고 전부 다 축복하십시오. 그 악수와 그 축복이 지금까지 혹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불편함이 있었다 그러면 그 불편함을 다 제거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이 사람은 내가 축복해야 될 사람이고 하나님의 여정 가운데 그 은혜에 함께 동행해야 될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 식사하시기 전에 반드시 그렇게 하시고, 아까 보니까 우리 케이크 비슷한 게 뭐 한 게 오는 것 같은데 맞아요?
네.
왜 사오셨어요?
새해 초라서 또 함께하는 의미에서 축하하는 의미에서 <laughs> 감사하죠.
오케이. 예, 감사드립니다. 오늘 그렇게 여러분들 축복하시고 함께 여러분들이 촛불을 끄시고 함께 여러분들이 은총 속으로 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케이크 아니고.